가정에서 손쉽게 전문 제과 제빵을 즐기고 싶으신가요? 위즈웰 디지털 컨벡션 오븐은 넉넉한 사이즈 용량으로 여러가지 빵과 디저트를 한 번에 구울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크기가 크지만 소음이 적어 집안 분위기를 해치지 않으며 온도 조절이 정밀하게 이루어져 항상 완벽한 구이 결과를 선사합니다. 사용자들은 작동이 원활하고 성능이 뛰어나며 구워진 빵이 잘 구워지고 온도도 정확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이얼 조작부와 테프론 코팅 내부로 사용과 세척이 간편하며 열두 시간 타이머로 다양한 요리도 손쉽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 고객들의 긍정적인 리뷰는 디자인, 용량, 성능 모두 만족스럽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집에서 간편하게 홈베이킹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